어휴, 강영진 레거시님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레거시 아카데미 1년 동안 열심히 수강하셨는데 수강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내 것이 참 잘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몰랐던 부분이 이 레거시 아카데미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게 되었고요. 여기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러셨군요.
예.
레거시 아카데미 과정 중에 특별히 기억나고 인상 깊었던 과정이 있습니까?
아, 예. 제가 거기에 그 국왕의 타인의 마음을 읽기라는 그 강명옥 전도사님께서 교육을 하신 부분을 제가 들었을 때 느부갓네살의 그 마음을 제가 쭉 들으면서 감사의 말과 또 배우려는 자세, 겸손한 마음을 제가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.
예, 아이고 감사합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레거시 아카데미 졸업이 얼마 안 남았는데 졸업 이후엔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시나요?
아, 예. 지금 여러 가지의 그 우리 레거시가 그 미래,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한 이 부분들을 제가 가지고 포에버의 많은 봉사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
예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